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박윤희 선생님.
네, 네,
아, 우리 박윤희 선생님은 이천팔 년도에
네,
목민화랑에서 개인전을 하시고 십사 년 만에 이천이십이 년 어, 빛의 뮤지엄에서 다시 어, Connected라고 하는 어, 주제를 가지고서 전시를 하게 됐는데 조금 오래됐죠.
네,
그 사이에 어, 어떤 일들이 있었고 선생님의 작, 그 작가 노트를 보니까 어, 로즈 와일리의 그 생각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 생각이라는 거는 어떤 것이었나요?
네. 로즈 와일리의 그 작품 세계를 제가 파악하기로는 어, 어떤 시점에서 어, 한 장면을 그린 게 아니고 그 사람의 그 어떤 어, 화면이라는 것을 보면 음, 그 사람이 생각하는 어, 환경의 뭐 여러 가지 감정, 두려움이라든가 즐거움이라든가 이렇게 해피한 거, 뭐 좀 이상한 거, 또 의아한 거, 뭐 이런 거를 그냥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점이 나랑 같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음, 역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인체를 음, 쭉 한번 서양에서는 인체를 중요시해서 그리스 시대 그 올림픽 때부터 사람을 중심으로 그림도 뭐, 뭐 문명도 다 발달했는데 동양에서는 자연을 어, 그 해서 자연은 커다랗게 그리고 사람은 요만하게 조그맣게 해서 당나귀 타고 가는 거 그리는 거, 심지어 배를 타고 가는데도 요만큼 일회 편지로 해서 그리고, 이런 게 저는 아, 이게 문명의 차이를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럼 나도 음, 가장 파-, 어, 오래 파고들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고 인체를 생각했어요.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결국 어, 로봇을 만들든지 뭐 에이아이 기술이든지 인공지능이든지 전부 결국은 사람으로 인해서 발달하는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대학교 때는 사실 너무 초기에는 모델도 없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어, 사과장수 아저씨 뭐 끌고 가는 거, 구루마 끌고 가는 아저씨를 이렇게 모셔다가 옷도 반쯤 입혀놓고 뭐 대상이라고 해보고 그런 시간도 많지도 않고 한 몇 번 안 돼요. 그래서 아, 그럼 내가 학교 때 안 한 거를 해보자. 인체를 들고 이제 한번 실험을 해보자. 이래가지고, 음, 근데 인체라는 게 또 누드 뭐 이런 게 일반 집에서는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어, 그 당시에는 모델 협회도 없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이제 예술의 전당에 나가고 있는데 그 인체 반이 생겼어요. 크로키 반이. 그래서 이제 아, 잘 됐다 그러고 이제 그 반에 뛰어가서 들어가지고, 음, 일주일에 한 번씩 세 시간씩 해서 그 십몇 년 동안을 쭉 그 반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어, 내가 스스로 좀, 아, 이 정도가 내가 만족하는 정도가 될 때까지 해보자. 그러고 해서 이렇게 막 그 중간에 왜 개인전 말고, 어, 여럿이 하는 전시회들에 사람들이 막 내느라고 바빠요. 그 스펙 쌓느라고. 그래서 나는 그게 아니고 딱 모른 척하고 내 거를 내가 만족할 때까지 그려보자. 이래서 제가 이제 계속 한 십몇 년을 그렸어요. 예술의 전당 그, 어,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그려가지고, 어, 인체의 선이라든가, 어, 구성이라든가 이제 내 마음에 드는 정도까지, 아, 이 정도면 내가 좀 만족하지 않나, 이제 이런 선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십칠 년에 거기를 이제 아주 과감하게 끊고 개인 작업실을 열었어요.
박윤희 선생님 작품을 이렇게 보면은 아주 원색적이고 강렬한, 어, 상당히 구성적인 그 그림들이 있는 반면에 아주 자연을 부드럽게 형상화한 그런 그림들도 많이 눈에 띄어요.
네.
그러니까 구성, 구성과 혹은, 어, 회화적인 것, 자연 풍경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섞여져 있는데, 어, 이렇게 작품이 선생님, 그 뭐 약간 백화점식이라고 누가 얘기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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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을 고집하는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어, 저는, 어, 예, 저기, 똑같은 걸 반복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릴 때마다 저도 새로운 걸 그리고 싶고 추구하고 싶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 이 그림은 거의 이제 여행을 갔다 와서 그 나라라든가 그 사람들의 생활의 어떤 포인트, 느낌, 이런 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그림이 거-, 이번 전시에서는 거의 다고요. 인체를 중심으로 한 거는 진부령 미술관에 이제 제가 기증을 했습니다.
그 차, 전체적으로 작품의 그 형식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면은 상당히 어, 추상회화적인 그런 아주 어, 공간에 대한 문제라든가 어떤 시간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고, 또 보면 아주 강렬하게 추상표현주의처럼 색채를 강렬하게 어, 덧붙이게 한 이런 그림들도 있고, 그런데 어, 이 작품들을 어, 대략 그 시기로 친다면 언제 때 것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 코로나 시작하고 이제 쉬는 동안에 이 여기의 작품은 거의 다 완성된 거예요.
음.
네.
그 다시 그림을 그리면서 정말 예술가로서 어, 다시 태어난, 혹은 어떻게 본다면 선생님은 그걸 귀소 본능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런 그 예술의 세계로 다시 돌아와서 어, 작업을 하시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네, 네. 어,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자기가 만족하는 순간이 있어요. 더 이상 이제 필요가 없다, 이제 다 그렸다 하는 순간이 올 때 그 만족감이라는 성취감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고 그것 때문에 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선생님의 작품의 어떤 모티브를 보면 좀 어, 다양한데, 선생님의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 아, 내 그림에서 어떤 것을 어, 감상하고 감동받았으면 좋겠을까요?
음. 글쎄요. 어떤 나라를 갔다 와서 제가 한 것도 있고 또 무슨 어떤 경우를 당해서 느낀 거를 표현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측면을 전 어, 그렸기 때문에 어, 한 가지로 말하는 거는 좀 그렇고 어, 예를 들면 이런 거는 여행을 갔다 와서 그 나라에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가 뭔가를 생각을 해봤고 또 실제로 있는 상황을 또 나타내보고 그래서 된 거고, 또 이런 그림 경우에는 어, 시대적인 우리 한국에서 겪는 느낌, 그래서 너무 좀 뭐 정책적이라, 정책이 아니라 우리가 왜 이제 이북에서 뭐 핵을 저 가지고 이렇게 미사일을 쏘고 쏘고 하면 이렇게 처음에는 막 깜짝 놀래다가 점점점 이제 달라지잖아요. 그런, 그런 느낌을 여기, 이, 이 속에서 표현해 가지고 우리가 아, 뭐 게르니카만 어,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현실은 너무 복잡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 있잖아요.
예.
그거를 나타내 본 거고요. 그런 식으로 그때그때마다 현대사의 어떤 표현도 있고 또 여행 갔다 와서 그 나라에서 느끼는 문화적인 어, 쇼크라든가 뭐 이런 강점 같은 거 이런 거를 표현한 것도 있고 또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부드러운 거는 뭐 우리 친구의 저 텃밭 같은 거는 그 친구 집에 갔을 때 걔가 혼자 돼가지고 너무 씩씩하게 잘 가꾸고 살고 하는 거 보고 제가 감탄을 했어요. 그 친구의 용기에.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렇게 좀 신화적으로 해서 표현도 해보고. 그래서 저는 그릴 때마다 사실은 다 생각이 달라요. 그 모티브 잡는 것도 그렇고 그 느낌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 어, 저기 로즈 와일리처럼 그 사람도 그 어떤 순간의 표현이잖아요, 결국. 그래서 그, 이거를 어, 어떻게 표현할까 하고 항상 저는 그 사실 자체보담도 그 사실에서 느낀 거, 또 생각하는 바, 희망하는 바 이런 거를 했기 때문에 그림이 한 가지 주제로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달라요. 그래서 저는 똑같은 걸 막 그린 사람 보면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똑같은 걸 계속 그리면서 즐길 수 있다. 그것도 저는 좀 신기해요.
궁금해요.
예.
자, 선생님 작품을 보면은 정말 칠십 대답지 않게 아주, 어, 강렬하고 원색적이면서 아주 다이내믹한 그런 그, 어, 구성적인 작품들이 아주 눈에 많이 띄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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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앞, 음.
제가 그, 저, 호기심 천국이에요, 별명이.
아, 그러시구나.
<laughs> 호기심도 많고, 어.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음, 앞으로는 어떤 작품들을 좀 해나가고 싶으세요?
모르죠. 저도 모르죠. 그렇지만, 이제 그런 걸 찾아서, 어, 저, 이제 느끼고 하면 그게 이제 신문을 봐도, 어, 아, 요새 뭐가 그거고, 뭐가 우리가 추구할 바고 느끼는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테레비가 이렇게 나오다가 지지직 하면, 어, 이거 무슨 정찰기가 지나가나? 뭐 초음속기가 지나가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이 생각하는 바는 아주 광활한 우주부터 시작해서 요만한 벌레 행동까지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제 그림이 똑같, 이렇게 다양하지 않고 똑같기를 바라는 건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의 작품 속에는 아주 호기심이 많고 궁금한 것도 많고 또 모든 것들, 감정들을 다 이렇게 표출하고 싶어 하는데, 어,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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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낀 바도 많고, 예. 그리고 애국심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 저기 뭐 이렇게, 응? 저 미사일 한번 쏘면은 어, 얼마나 겁나요. 저는 어릴 때 전쟁을 아주 저 점령을 당해갖고 제, 제대로 겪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정말 꽝 소리만 나도 딱 그런 쪽으로 제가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고 뭐 이렇게 음, 신문에 뭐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난다 그러면서 아차 이게 몇 년 몇 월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섭리라는 작품이 하나 있는데 그거 김정은이 처음에 네 발 미사일 쐈을 때 제가 그렸는데, 아니 피카소도 게르니카를 그렸는데 우리가 왜 전쟁이 아직도 끝나지 않는 나라에 살면서 더 좋은 작품을 그릴 수 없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그 해가 닭 해였어요. 그래서 닭을 탁 모티브로 해서 발톱이 네 개가 착 나와 있어요. 그렇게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변화시켜 가지고 제가 이렇게 색은, 색은 내 맘대로 이제 이렇게 그린 것도 있고 그런데 앞으로는, 앞으로도 저, 저 무궁무진하게 이 생활 그거 통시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예.
예, 그런, 그런 그거하고 또 현재 거-, 겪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순간순간 아름다운 것도 느끼고 부드러운 것도 <laughs> 느끼고 이제 친구들하고 관계라든 이런 게 얼마나 다양해요. 그러니까는 저는 똑같은 그거 하면 안 그려요.
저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우리 박윤희 작가는 어쨌든 정말, 어, 통시적인 이런 것들을 많이 작품 속에다 담아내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나만의 작품 세계는 이런 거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를, 어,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다양한, 다양한 느낌의 표현이죠.
네.
예, 그러니까, 어, 음, 예.
그런 거를 그냥 그럼 기대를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그 보는 관점하고 그 약간 이렇게 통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영국에 살았기 때문에 그 이제 이렇게 여왕을 비롯한 그런, 음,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이 좀 이렇게 어, 스노비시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표현했기 때문에 그 브이아이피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자기들을 비판적으로 하는 사람은 없는데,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그 구경도 못하는 다른, 다른 세계를 만드는, 그 영국이 또 클럽 문화가 발달돼 있잖아요. 그래서 브이아이피만 모시는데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는 그거보다는 훨씬 자유로운 나라죠. 그런 면에서는 평등한 나라고. 그런데, 어, 그런 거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거를 그냥 일반인도 같이 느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어, 선생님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작가 박윤희는 내가 진정으로 사람들에게 내 그림을 보는 사람들에게 어, 보여주고 싶어하는 이러한 그 박윤희만의 독특하고 독창적인 세계를 어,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작가님께서 보통 여행을 통해서 영감을 얻으셨는데 이런 작품들을 감상하면서 함께 여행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작가님께서 전달하고자 하시는 치유, 평화, 구원의 메시지가 관객분들한테도 잘 전달됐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